안녕하세요, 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떤 걸 해볼까요? 자, 골치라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자, 골치가 뭘까? 그죠? 우리가 한번 이렇게 그려봤죠, 어제? 음, 대충. 자, 골치라는 건요. 여기 뭐예요? 머리잖아요. 근데 머리를 낮춰서 표현하는 방법, 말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머리가 아프다도 되지만 그보다 더 좀 머리를 더 좀 낮춰서 좀, 좀 나쁘게 말한다고 하는 표현 있죠? 그거를 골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또 나쁜 건 아니지만 그렇게 좀 낮춰서 얘기하는 거라는 걸 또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자, 거기에 관련된 게 뭐가 있을까? 골치가 아프다. 자, 골치가 아프다는 뭡니까? 머리 쪽이 아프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일을 생겼어요. 근데 일을 해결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 어려워서 머리가 아프다 할 때 많이 쓴다는 겁니다. 머리가 아프다 해도 되지만 더 강조하기 위해서, 아, 골치가 아파, 이게 정말 왜 이렇게 해결이 안 되는 거야? 머리 아프다보다 더 세게 표현할 때 골치가 아파 죽겠어. 머리 안쪽에 있는 그 뼈 쪽 안에 있는 것 같이 아플 정도 하는 거를 표현하는 겁니다. 그죠? 음, 자, 이거 비슷한 거를 할 때는 골치가 아프다, 골치를 앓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알았습니다. 앓다라는 건 더 응, 응, 아파 이렇게 너무 이렇게 계속 아픈 게 지나치면 사람이 응, 응 뭔가 이렇게 계속 아프, 뭐 그렇게 소리가 나잖아요. 너무 아파갖고 그럴 때까지 그런 표현을 할 때도 앓다라는 걸 쓴다라는 거. 골치가 아프다, 골치를 앓다 같은 표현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또 보면 또 뭐가 있나? 골치 덩어리. 자, 골치! 골치라는 거가 머리가 아픈 건데, 그죠? 거기에 덩어리가 붙어 있어요. 그죠? 그러면 머리도 아픈 데다가 덩어리니까 굉장히 신경 쓰이는 거라는 거잖아요. 그죠? 말썽을 너무 많이 핀다. 말썽꾸러기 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를 골칫덩어리다. 뭔가 문제를 항상 일으키는 사람, 일으키는 것들을 말하는 거고, 뭔가 물건들, 사건, 일 같은 것도 있잖아요. 문제가 되는 일, 머리 아픈 일도 되고, 어떤 사람을 표현할 때도 쓴다라는 거. 쟤는 골칫덩어리야, 말썽꾸러기야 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 지금 되겠습니다. 자, 골치했고요. 이번에는 국수라는 거에 대해서 했습니다. 국수 꼬르륵 먹는 거, 그죠? 음, 그것도 맞습니다. 국수 먹다. 국수를 먹다. 그죠? 자, 근데 그냥 일반적으로 국수를 먹다도 되지만 한국에서는 어떠냐? 어느 정도 나이가 돼요. 그러면 결혼할 정도 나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야, 사람한테 얘기해. 너 언제 국수 먹여줄 거야? 나 먹이게, 먹게 해줄 거야? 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국수를 먹다. 그럼 언제 쓰냐? 다른 사람이 결혼을 하면, 예전에는 국, 결혼하면 국수로 대접을 많이 해줬어요. 음, 손님 오실 때. 음, 이미 결혼해서 대접을 받는다는 거예요. 국수 대접을 하면 굉장히 오래 사신 거, 그래서 되게 옛날에는 귀한 대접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국수를 너가 나한테 국수를 언제 먹여줄 거냐? 그 의미는 너 언제 결혼할 거야? 라는 의미가 포함이 돼 있다라는 거. 그렇죠? 그냥 국수를 먹다도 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할 때는 국수 언제 먹여줄 거야? 이걸 할 때는 그 사람 언제 결혼할 거야? 라는 의미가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자, 비슷한 걸로 날을 잡다. 자, 날을 잡다. 이 날짜라는 게 날짜라는 거거든요. 날짜를 정하다라는 건데 이게 어느 여자가 있고 어느 또 남자가 있어요. 그리고 사귀고 있어요. 그죠? 만나고 있어요. 그러면 아, 얘는 왠지 오래돼서 결혼할 것 같아. 그러잖아요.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럴 때 그 사람한테 물어보죠. 야, 네 결혼하겠다? 는 신호를 줬는데 날 언제 하는지가 궁금하잖아요. 그럴 때 많이 물어보죠. 야, 날을 잡았니? 날짜를 정했니? 몇 월 며칠을 하기로 했니? 이런 식으로 할 때 물어보는 게 날을 잡다라는 겁니다. 됐죠? 응. 어? 오늘은 결혼에 관련된 게 많이 나왔네요. N 굴뚝. 자, 우리 생각해 보시면 이렇게 굴뚝 이렇게 있죠? 굴뚝이 길잖아요, 옛날에. 음. 그래서 그러면 굴뚝 같다. 그럼 뭐예요? 뭐가 긴 거죠? 아주 굴뚝 같은. 근데 어떤 의미가 있을까? 무엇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너무 깊은 거예요. 그러니까 간절하다. 아주 진짜 진짜 원하는 거 표현할 때, 어, 나 뭐 하는 것이 정말 굴뚝 같아. 나 정말 가고 싶어. 여행 가고 싶어. 여행 가고 싶은 마음. 요새 코로나 때문에 못 가잖아요, 많이요. 그래서 그 여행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 그만큼 깊다는 거예요. 굴뚝이라는 게 안에가 깊잖아요. 그죠? 그 마음이 얼마나 간절하다는 거예요. 저 밑에서부터 끌어올라와야 되니까 그 마음이 정말 하고 싶다라는 걸 표현할 때 굴뚝 같다 라고 표현한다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했나요? 우리가 골치가 아프다. 그죠? 어, 너무 해결한 일 너무 뭐 어려워서 머리가 아프다는 거를 조금 세게 말한다. 골치가 아프다. 정말 머리 아픈 일이나 사람을 표현할 때 골칫덩어리. 음. 자, 결혼할 나이가 된 사람들한테 야, 나 언제 국수 먹여줄 거야? 그래서 했을 때 국수 먹다. 그리고 남자 여자가 사귀고 있을 때 결혼할 것 같다. 근데 언제 나를 잡았니? 날 언제 잡아? 할 때 표현할 수 있죠. 음. 날 잡았니? 라고 물어볼 수 있죠. 결혼하기도 말을 한 사람한테는. 그 다음에 정말 뭔가 하고 싶어요. 그 마음이 너무너무 깊어요. 할 때 우리 마음이 굴뚝 같다 라는 거 표현까지 오늘 같이 한번 공부했습니다.